동욱아, 미안하다. 더 이상 너의 토르망치는 볼 수 없을 것 같아. 삼, 이, 일. <laughs>
슈퍼맨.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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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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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십니까 뻘둥이들, 영식형입니다. 오늘 왜 영식형이 이렇게 혼자 카메라를 켰냐? 동욱이 형한테 잠시 볼일이 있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어떤 볼일이냐? 영식형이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해에는 럭키비키하게 살아보자, 긍정적으로 살아보자 다짐을 했었잖아. 근데 동욱이 형이 영식형을 골탕 먹이려고 하루 종일 영식형한테 몰래 카메라를 했다 이거지. 그래서 영식형이 마지막에 그 핫도그 물풍선 몰카에 당하면서 화를 냈는데 동욱이 형이 거기서 뭐라고 한지 뻘둥이들 다 기억하지? 아 진짜 핫도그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열받네?
잠깐만, 어, 영식이 형 카메라 켜고 뻘둥이들 재밌게 하려고 하는 일에 이렇게 정색하고 짜증을 낼 줄 몰랐네. 아, 약간 실망이네.
<laughs>
아, 난 진짜 긍정만 된 줄 알았지.
아니 잠깐만 동욱아, 그럼 너는 이런 거에 짜증 안 낼 수 있다 이 말이야?
아, 동욱이 형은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럭키비키 사고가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걸로 짜증 안 내지. 이런 걸로 짜증내는 거는 소인배고 동욱이 형은 대인배라고.
그가 어떠한 장난을 쳐도 동욱이 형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
럭, 무조건 럭키비키지.
화를 안 내고. 이거 봐 이거! 뻘둥이들의 재미를 위한 거라면 절대 화를 안 낸다고? 무조건 럭키비키로 다 받을 수 있다고? 너가 말한 거 설마 까먹은 건 아니지? 그래서 영식형이 준비한 컨텐츠, 하루종일 동욱이 형한테 몰카하기! 영식형이 오늘 하루 동안 동욱이 형한테 몰카를 해가지고 동욱이 형이 과연 그 어떤 몰카에도 그 어떤 장난에도 럭키비키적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지, 긍정적으로 그걸 다 이겨낼 수 있는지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욱이 형 말대로라면 영식형이 어떤 장난을 쳐도 뻘둥이들의 재미를 위한 거면 절대 화를 안 내야 돼. 영식형한테 분노하면 안 된다고. 비록 영식형은 마지막에 화가 조금 나서 참지 못했지만 오늘 동욱아, 너는 얼마나 잘 참을 수 있는지 보자. <laughs> 동욱이 형의 럭키비키 마인드 한번 테스트해보겠어. 그래서 영식형이 준비한 첫 번째 몰카, 짜잔! 된장입니다. 된장. 왜 된장을 준비했냐? 이 된장으로 똥 몰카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똥 몰카가 뭐냐면 영식형이 화장실에 들어가서 휴지가 다 떨어진 척 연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동욱이한테 동욱아 여기 휴지가 없어, 휴지 좀 갖다 줘 말한 다음에 동욱이 형이 휴지를 가지고 와서 전해줄 때 영식형이 휴지를 받으면서 여기에 된장을 팍 묻히는 거지. 그러면 동욱이 형은 이게 똥인 줄 알고 아주 깜짝 놀랄 거거든. 반응 너무 궁금하지 않아 뻘둥이들? 그럼 바로 가서 동욱이 형이 과연 럭키비키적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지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영식형의 지옥의 몰카 잘 이겨내보라고. 그럼 바로 가보시죠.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동욱이 형 컴퓨터 방에서 게임하고 있거든? 된장 가지고 화장실로 go go.
자, 뻘둥이 여러분들, 영식이 형이 화장실로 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오늘의 주인공 재래식 된장. 이거는 지금부터 똥으로 변신합니다. 자, 이거를 열어보면 우와! <laughs> 자, 뻘둥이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된장입니다, 된장. 근데 동욱이 형은 전혀 모를 거야. 앉아서 동욱이 형한테 묻힐 준비를 해줍니다. 자, 오, 어우, 야, 느낌이, 아, 이거 화장실에서 된장을 만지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해. 아우, 뭐야 이거. 듬뿍. 자, <laughs> 야, 이거 뭐야? 영식이 형이 냄새 한번 맡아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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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이거 동욱이 형 무조건 속아. 화장실에서 이거 냄새 맡으니까 진짜 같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준비는 됐고 이제 동욱이 형을 불러서 제대로 한번 묻혀보겠습니다. 과연 동욱이 형의 반응은 어떨지. 그럼 영식이 형이 첫 번째 몰카 바로 let's go. 동욱아! 한동욱! 아, 왜 대답 없어? 아, 이거 몰카 해야 되는데. 동욱아!
아, 왜?
아, 나 여기 휴지가 없어, 휴지!
아, 나 지금 게임 중이야.
아, 나 휴지만 갖다 줘. 휴지가 없다니까!
아, 나 이거 이거 지금 계속 해야 돼. 이거 나가면 안 돼. 좀만 기다려 그러면.
아, 나 빨리 빨리. 진짜 나 지금 휴지 필요하다니까, 동욱아. 제발!
아, 나 이거 중요하다고 지금.
아, 진짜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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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휴지. 야, 야, 갖고 가.
아니, 열고 줘야지, 동욱아!
아, 왜 문 가져달라 그래? 여기, 여기, 여기. 빨리 가져가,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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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안다, 손 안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받으라고.
아, 고마워!
빨리, 빨리 받으라고.
아, 고마워!
빨리. 아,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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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아! 야, 허남씨!
여기다, 여기다.
야, 허남씨 이거 뭐야 이거? 아! 참!
야, 왜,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동욱아, 왜 그래?
장난 아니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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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건 아니지. 아, 빨리 닦아! 아, 빨리 닦으라고.
아니, 왜 그래? 와, 이거 손에 뭐야?
아, 빨리 아, 빨리 닦으라고.
아, 이거 손에 뭐야?
아, 나 진짜, 저, 저 카메라 꺼. 아, 진짜 장난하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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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카메라 꺼라고.
야, 동욱아.
빨리 닦으라고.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니, 왜, 왜 그래, 동욱아?
아, 똥을 묻히면 어떡하냐고.
또, 또, 똥이 묻었다고?
아, 빨리. 아, 나 진짜 냄새 나는 거 진짜 떡지색이야.
나,
아, 나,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아, 빨리 닦아. 아, 빨리 닦으라고.
어, 저, 잠깐만. 지금 화내는 건가?
아니, 그럼 손에 이거 묻혔는데 화가 안 나겠냐? 아, 빨리 네가 닦아. 나 이거 못 닦아. 진짜로. 빨리 닦아라. 나 진짜 열받았거든?
아니, 잠깐만. 저번에 뻘둥이들을 위한 어떤 장난이라도 화를 안 내기로 했던 거 같은데? 뭐든지 럭키비키로 받을 수 있다며!
잠깐만.
저, 저 카메라야?
동욱아, 지금 다 찍고 있었어. 너 방금 화낸 거 아니지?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똥으로 장난치는 건 아니지. 이거는 선 넘었어.
동욱아, 이거 똥 아니고 된장이야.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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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이라고? 빵이 아니야?
내가 설마 너 손에 똥을 묻히겠어?
아, 참 냄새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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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냄, 냄, 냄새가 완전 똥인데?
똥이랑 된장이 냄새가 비슷해요. 너는 지금 된장으로 장난쳤는데 이렇게 화를 낸 거 아니지?
아, 된장이구나. 마침 동욱이 형이 오늘 저녁에 된장찌개를 끓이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된장을 손에 묻혀줘서 공짜 된장이 생겼네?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오늘 저녁에 된장찌개 먹으려 했다고?
동욱이 형은 된장을 참 좋아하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뭐야?
음, 짭조름한 게 정말 맛있네요. 상추쌈에 찍어 먹어도 맛있는 이 된장, 뻘둥이들도 편식하지 마시고 꼭 된장 먹어보세요. 몸에 좋은 우리나라 국산 된장입니다. 음, 맛있다 된장. 된장이 맛도 있는데 피부에 바르면 피부에도 좋아진대요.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잠깐만, 이걸 이렇게 만든다고?
나는 뻘둥이들의 웃음을 위한 거에 장난 안 쳐요.
어, 잠깐만, 동욱이 형 저번에 한 말이 거짓말이 아니었네. 진짜 이 장난도 이렇게 럭키비키로 받을 수 있다니 대단한데?
와, 내가 말했잖아. 나는 너와 달라. 이 정도 장난에는 정색하지 않아. 이런 된장 장난에는 긍정적으로 럭키비키하게 받을 수 있단 말이야. 이게 동욱이 형 클래스라고. 아야야, 카메라 꺼. 나 마저 들어가서 게임해야겠다. 봤지? 동욱이 형 긍정적인 거 카메라 꺼라.
야, 동욱이 형 똥몰카를 이렇게 럭키비키로 이겨냈다 이거지? 하지만 오늘 영식이 형의 몰카는 일 단계가 끝이 아니거든. 두 번째 몰카까지 꺼낼 때가 됐구만. 영식이 형이 준비한 두 번째 몰카, 짠! 호두과자 몰카입니다. 호두과자 몰카가 뭐냐? 이 호두과자 안에 맛있는 불닭 소스를 넣어서 동욱이 형한테 주면은 불닭 호두과자를 먹게 되는 거지. 동욱이 형이 평소에 매운 거를 못 먹잖아. 근데 불닭 소스가 가득 들어간 호두과자를 먹는다? 동욱이 형 엄청 매워할 거야. 아마 이 몰카에서는 동욱이 형 참지 못하고 화를 낼 것 같아. 이거는 럭키비키 하기 힘들 거야. 그럼 영식이 형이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호두과자 네 개 정도 준비해 주겠습니다. 자, 호두과자 준비됐고 여기에 이 불닭 소스를 넣어줄 건데 어떻게 넣어줄 거냐? 이 통 안에 불닭 소스를 채워준 다음에 이거를 호두과자에 꽂아서 눌러주면 완성! 바로 해볼게요. 오, 나온다 나온다. 빨간 색깔 보이지? 불닭 소스. 오케이, 이제부터 하이라이트. 호두과자 안에 넣기. 자, 들어갑니다. 뽁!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많이 들어가는데? 오케이, 됐어. 불닭 호두과자 하나 완성. 그리고 하나 더. 동욱아, 맛있게 먹으렴. 내가 정성껏 만들어줄게.
A few moments later.
자, 뻘둥이 여러분들, 불닭 호두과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전에 불닭 소스가 가득 차 있었거든? 이만큼이나 넣었다고. 이거 보면은 티가 잘 안 나. 아마 동욱이 형은 먹을 때 전혀 모를걸. 그럼 이 호두과자를 티 안 나게 잘 담아주겠습니다.
짠! 오케이, 그러면은 준비는 됐고 오늘 야외 촬영이 있어서 밖에서 동욱이 형 만나기로 했거든요. 영식이 형이 준비한 불닭 호두과자를 들고 동욱이 형한테 가서 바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불닭 호두과자를 먹은 동욱이 형의 반응은 어떨 것인가? 뻘둥이들 궁금하지? 바로 만나러 갑시다. Let's go! 뻘둥이 여러분들, 영식이 형이 약속 장소에 왔습니다. 지금 동욱이 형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동욱이 형 어딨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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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쟤, 쟤 동욱이 아니야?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그럼 바로 호두과자 가지고 동욱이 형한테 가보겠습니다. 야 동욱아! 어 동욱아 동욱아, 어 미안해 늦었지? 뭐 뭐 뭐 하고 있는 거야? 뭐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얼쑤!
야 동욱아, 야 안 추워?
아 추워. 야 빨리 하자.
야 추운데 이 뜨끈한 호두과자 먹으면서 몸 좀 녹여 동욱아.
호두과자?
어.
야, 웬 호두과자야? 맛있겠다. 그러면 동욱이가 뭐 먹... 잠깐.
왜 왜 왜? 저, 저, 왜 왜 왜 왜 웃어?
영식이 형이 지금 장난치면 내가 또 속을 줄 알았나? 호두과자에 장난쳤지?
뭔 소리야? 지금 너 생각해서 추운 날 호두과자 사왔더니 뭐 장난쳤다고?
이거 몰카 아니야? 카메라 들고 온 것도 그렇고 뭐, 뭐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동욱아, 호두과자 먹으라고 사온 거라니까? 너 호두과자 좋아하잖아.
아, 딱 봐도 몰카인데. 속아줄게 허영씨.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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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맛있네? 맛있네?
그, 그치 맛있지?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몰카 아니라니까?
몰카한 거 아니야?
그래 무슨 몰카야 동욱아.
아 맛있다. 야 따뜻하니까 좋다. 아, 나 아까 너무 추웠어. 너 늦어가지고. 야 좀 먹고 하자 그러면.
어, 어, 좀 먹고 하자 천천히. 어.
어? 이번에는 어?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어.
어 이렇게 잘 구워졌다 동욱아.
어, 잘 구워졌지? 바로 한입? 어우.
호두과자가 요즘 맛있더라고.
아!
왜, 왜 그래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아 뭐야!
뭐야?
아 매워 매워! 아 매워!
맵다고?
아, 아 매워 매워!
어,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뭐, 뭐, 뭐 있어? 안에 뭐 있어?
아, 아니 뭐, 뭐 없는데? 그냥 그냥, 그냥 호두과자야 동욱아.
아 그냥 호두과자 확실해?
어어어 호두과자 맞아 호두과자 맞아.
아, 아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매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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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뭐야?
어, 야 뭐가 뚝뚝 떨어지냐? 야 뭐가 뚝뚝 떨어져?
내가 방금 이거 먹은 거야?
동욱이야 불닭 호두과자 먹이기 성공!
아 뭐 하는 거야? 아 짜증나 진짜. 왜 장난쳐 자꾸. 야 허영수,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랬지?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랬잖아 진짜.
아, 잠깐만, 방금 짜증난다고 했나? 동욱이 형 뻘둥이들이 재밌어 한다면 화를 안 낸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뻘, 뻘둥이들이 이거 이거 재밌대? 이거 재밌대?
뭐 그치, 이거 뻘둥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몰카잖아. 짜증난 거 아니지?
짜증을 내어서 무엇 하나.
<laughs> 뭐야 이거?
야, 영식아, 너무 고맙다.
아, 갑자기 고맙다고?
아까 첫 번째 호두과자가 좀 느끼했거든. 불닭 호두과자 먹으니까 솔직히 맵긴 매운데 느끼함이 싹 사라졌어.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그리고 지금 추워서 몸에 열이 필요하던 참이었어. 근데 이 매운 호두과자 먹는 순간 몸에 열이 확 올라가. 어, 더워. 야! 야, 이런 거 필요 없어. 야, 너해, 너해.
뭐야, 야, 뭐야, 야, 갑자기 김아이까지 다 줬어.
아, 더워. 아, 야, 오히려 지금 몸에 열이 올라가지고 하나도 안 추워졌는데 이거 완전 럭키 비키야, 이거.
야, 동욱이야, 뭐야, 야, 뭐야, 이 추운 겨울에 반팔티까지?
야, 영식아 고맙다. 야, 마침 추웠는데 하나도 안 추워졌어. 아, 더워, 더워.
아니, 동욱이 형 럭키비키 마인드 장난 아닌데 진짜로?
내가 말했지? 난 럭키비키 긍정맨이라고. 아, 좀 맵긴 한데 괜찮아.
아니, 내가 불닭소스 진짜 많이 넣었는데 이걸 긍정적으로 이겨낸다고?
많이 넣긴 했다. 아, 근데 뻘둥이들 재밌어 하잖아. 난 이런 거에 화 안 내. 어때? 뭐 하나 더 먹어?
야야야야, 하나 더 먹는다고?
어, 여기, 아, 여기 안에 또 왕창 들어가 있네, 이거.
우와, 야, 야, 잠깐만, 대박인데 진짜?
와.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표정 왜 이래? 표정 화난 거 아니지?
너무 행복해. 나 매운 거 이제 좋아하는 것 같아.
갑자기 매운 걸 좋아한다고?
럭키비키잖아.
어, 저, 저, 잠깐만, 동욱이 형 이, 이것까지 이렇게 럭키비키로 이겨낸다고? 영식이 형이 생각한 건 이, 이게 아닌데?
영식아, 동욱이 형을 화내게 하려면 이 정도로는 안 돼. 더 센 걸 가져오던가 포기하던가 해. 야, 빨리 촬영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촬영부터 얼른 끝내자고. 자, 뻘둥 여러분들, 오늘 촬영을 마치고 영식이 형이 스튜디오로 다시 돌아왔는데, 아니 한동욱 아까 봤어? 영식이 형이 불닭 호두과자 몰카했는데 이거를 또 럭키비키로 받아내더라고. 그리고 뭐 마지막에 자기는 절대 화 안 낸다면서 영식이 형을 막 엄청 도발하더라고. 아니, 동욱이 형 화나게 하기가 쉽지가 않네. 안 되겠다. 영식이 형이 이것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동욱이 형을 화나게 하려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뻘둥 여러분들, 영식이 형이 준비한 지옥의 삼 단계 몰카 바로 짜잔! 지옥의 삼 단계 몰카는 동욱이 형이 가장 아끼는 보물 일 호 토르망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뻘둥이들 다 알겠지만 동욱이 형이 이 토르망치를 엄청 아끼잖아. 근데 이 토르망치로 영식이 형이 오늘 뭘 할 거냐면, 이 강하고 멋져 보이는 토르망치를 짠! 이 귀여운 요술봉처럼 영식이 형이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르망치를 영식이 형이 미리 준비한 핑크 색깔 물감으로 전체를 다 칠해주고 이 주변을 반짝이 보석으로 예쁘게 꾸며주면 동욱이 형이 가장 아끼는 토르망치가 토르 요술봉이 되겠죠? 그걸 본 동욱이 형의 반응은 과연 어떨 것인가? 영식이 형이 생각했을 때 아마 이거는 동욱이 형 절대 화를 참지 못할 거야. 동욱아, 너 뻘둥이들이 재밌어하는 장난에는 절대 화 안 낸다고 했지? 한번 이것도 이겨내봐. 그럼 바로 토르망치 꾸며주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영식이 형과 함께하는 토르 꾸미기 미술시간 바로 시작합니다. 뾰로롱! 야, 이거 뻘둥이 이거 색깔 봐봐. 핑크색 이거 장난 아닌데? 와. 자, 그럼 이 진한 핑크색 물감을 망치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욱아, 미안하다. 더 이상 너의 토르 망치는 볼 수 없을 것 같아. 쓰리, 투, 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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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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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동욱이 형 무조건 화내겠는데? 오케이, 좋았어. 동욱아, 너가 화내면 영식이 형의 작전은 성공이야. 마저 칠해줘 보겠습니다. 짜잔! 자, 뻘둥이 여러분들, 영식이 형이 지금 토르망치를 핑크색으로 다 염색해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삼백육십 도 다 핑크색이야. 이거 어떡해. 제대로 핑크망치가 됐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진정한 토르 요술봉이 되려면 짠! 이 알록달록한 보석 스티커까지 붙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동욱이 형 오기 전에 얼른 스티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영식이 형이 토르 요술봉을 완성했습니다. 짜잔! 뻘둥이들 이거 보세요. 이것이 바로 영식이 형이 만든 토르 요술봉. 이거 봐, 뻘둥이들. 완전히 진짜 요술봉이 됐어. 이제 곧 동욱이 형이 올 때가 됐는데 이 토르 요술봉을 본 동욱이 형의 반응은 어떨 것인가? 과연 이걸 보고도 너가 화를 참을 수 있을까, 동욱아? 한번 여기서도 럭키비키가 나오는지 보자고. 뻘둥이들, 마지막 영식이 형의 지옥의 삼 단계 몰카 기대 많이 해주세요. Let's go! 자, 그럼 한번 마지막 삼 단계 몰카를 해볼까? 이제 동욱이 형이 곧 올 거거든요. 이 망치를 숨겨놨다가 동욱이 형을 불러서 깜짝 선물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욱이 형 지금 좀 온 것 같은데? 동욱아!
어, 아, 밖에 너무 추워. 야, 늦었지. 미안하다.
야야, 왜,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 근데 왜 갑자기 카메라야?
아니, 이거 잠깐 뭐 좀 찍으려고.
<laughs> 잠깐만.
왜, 왜, 왜?
이것도 그거구만? 뭐 동욱이 형 뭐 화내기 뭐 럭키비키 뭐, 뭐 테스트?
아이, 뭔 소리야. 그거 끝난 지가 언젠데.
아니, 너가 최근에 카메라를 킨 적이 없는데 오늘따라 카메라를 많이 켜는 거 보니까 딱 봐도 동욱이 형 화내나 안 내나 그거 테스트구만.
아니, 동욱아, 무슨 소리야. 럭키비키 뭐 몰카 이런 거 아니라니까 지금.
아니, 그럼 뭔데? 카메라 왜 켰어?
카메라 왜 켜긴. 새해가 밝았잖아. 너한테 새해 선물을 주려고 카메라 켰지.
새, 새해 선물?
그, 그래, 이천이십사 년 고생 많았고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우리 슈뻘맨 또 화이팅 해보자는 의미에서 내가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갑자기?
특별한 선물 나, 나를 위해서?
그래, 동욱이 형만을 위한 특별한 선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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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자, 자, 장난치는 거 아니지?
아, 아 진짜라니까. 속고만 살았어? 난 선물을 주려고 했는데 뭐 몰카니 뭐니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지금 안 줄 뻔했어.
오늘따라 뭐 이상한 불닭 호두과자랑 아 무슨 손에 막 된장 묻히고 이런 거 해가지고 좀 의심했는데 기분 나빴다면 사과할게. 날 위해 선물을 준비한 영식이 형을 의심하다니. 으이그. 빨리 주세요 선물.
오케이, 새해에도 우리 슈뻘맨 화이팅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눈 감고 있을까?
어, 눈 감고 있어, 눈 감고.
오케이.
자, 영식이 형이 동욱이 형을 위해 특별 제작한 선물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눈 떠서 봐봐, 동욱아.
뭐야 이거? 막, 막대기야? 아, 눈, 눈 떠도 돼?
어, 이제 떠도 돼.
오, 이거 약간 묵직한 게 이거 진짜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나 진짜 눈 뜬다. 야, 나 기대돼.
빨리 떠봐.
영식아 고마워. 하나 둘 셋. 뭐, 뭐, 뭐야 이거? 잠깐만.
그, 아니 왜, 아니 왜, 왜 그래, 왜 그래, 동욱아 왜 그래?
뭐야 이거?
아니 왜, 목이 뭐야 이거? 토르 요술봉이지.
잠깐만. 아, 내가 뭘 잘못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내가, 나, 아, 나 요즘 피곤해가지고 헛것이 보여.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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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 토, 토르망치가 아닌데 이게 뭐야? 왜 이래 이거?
아니 동욱아, 그거 너 토르망치 맞아. 너의 하나뿐인 토르망치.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내가 더 좋아할 줄 알았다니까 역시.
이게 내 토르망치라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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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정색을 하고 그래?
여기는 하트, 여, 여기는 꽃무늬, 여기는 별, 별문양? 이거 진, 진짜 내 토르망치 맞아? 내 보물 일 호 토르망치가 이렇게 된 거야?
어, 너 보물이로 토르망치 맞고 영식이 형이 오늘 한 시간 동안 예쁘게 꾸몄는데 어때? 좀 마음에 들어?
아,
어, 뭐야, 뭐야.
아 열받네 진짜.
야, 가, 가, 갑자기 왜 그래, 동욱아?
아, 내가 이런 장난 하지 말라 그랬지. 아, 이건 아니지. 이거 내가 제일 아끼는 거잖아.
아니, 아, 아끼는 거긴 한데 그래도 내가 열심히 꾸, 꾸몄는데.
누가 꾸며달라 그랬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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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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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갑자기 동욱아?
남의 보물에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근데 방금 정색한 건가? 이상하다. 뻘둥이들이 좋아하는 장난이면 화를 안 낸다고 한 사람 아니었나? 지금 정색한 거 맞지 너? 지금 화내고 있는 거 맞지?
화가 난다. 화가, 화가 슬슬 올라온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화가 나는데? 내가 아끼는 토르망치가 지금 이꾸라지가 됐는데 화를 안 내게 생겼어?
잠깐만 잠깐만 동욱아. 뻘둥이들이 원하는 게 있어. 이게 뭐냐면 토르 요술봉이거든? 요술봉으로 노는 거 뻘둥이들한테 보여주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토르망치는 멋이 폭발하는 도구라고. 최근에 초능력 슈퍼맨 봤잖아. 동욱이 형이 토르망치 어떻게 사용하는지. 동욱이 형이 능력 돌아왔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줄게. 뻘니들 간다! 아!
봤어 영식아? 내 능력 돌아온 거 봤어? 진짜 멋있지 않았어? 근데 이걸로 뭐 뾰로롱? 뾰로롱을 하라고?
동욱아, 지금 이건 너가 그때 알던 토르망치가 아니야. 토르 요술봉이라고.
아 이거 보면 볼수록 이게 믿기지가 않네. 이게 토르망치라고? 이게 진짜 내 토르망치가 맞아?
어, 너 거 맞아.
근데 이렇게 만든 것도 모자라 나한테 그 뾰로롱을 시키겠다?
그래, 지금 뻘둥이들이 엄청 기대하고 있다니까? 뻘둥이들이 원하는데 안 할 거야?
뻘둥이들이 원하면 해야지. 하, 진짜 뻘둥이들을 위해서라면 동욱이 형 뭐든 할 수 있지. 이제 이건 토르망치가 아니고 요술봉이다. 이거는 요술봉이다. 간다. 뾰로롱! 공주 동욱이 형의 요술봉이에요. 뾰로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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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동욱이 형 기분 좋아져라. 야! 뾰로롱!
어이, 동욱이형 잘 어울리네, 요술봉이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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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욱이 형 기분 좋아져라. 뾰로롱! 그리고 이 토르망치 다시 돌아와라. 뾰로롱!
다시 돌아오는 건 안 되는 것 같은데?
동욱이 형의 토르망치는 이제 영영 이 모습으로 있어야 돼?
그치, 앞으로 너 토르망치는 토르 요술봉이 된 거야. 마음에 드는 거 아니었어? 방금까지 가지고 잘 놀던데?
말도 안 돼. 내 멋있었던 토르망치가 이런 요술봉이 되다니 말도 안 돼! 허영식, 너 오늘 선 제대로 넘었어!
에, 왜 그래, 왜 그래. 럭키비키, 럭키비키!
럭키비키 그딴 건 없어! 긍정적인 거 그딴 건 없다고!
어, 어.
너 각오해. 내 소중한 보물을 건드렸겠다. 허영식, 너가 오늘 한 일 내가 후회하게 해줄게. 허영식, 너 좀만 기다려!